두 직선 L1 2x 플러스 y 플러스 2는 0, L2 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4는 0의 교점을 A, 두 직선 L1, L2가 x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B라 하자. 제1사분면에 있는 점 P와 삼각형 ABC의 외접원 위의 점 Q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했을 때 기역이 맞는지 보기 위해서 두 직선 L1, L2는 서로 수직이 맞는지 보기 위해서 직선 L1의 기울기와 L2의 기울기를 구하여 곱해주면 마이너스 1이 나오기 때문에 기역은 맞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니은이 맞는지 보기 위해서 이 문제에 있는 A, B, C를 구할 것인데요. A는 두 직선 L1과 L2의 교점이므로 L1과 L2를 연립하여 풀어주면 x는 0, y는 마이너스 2가 나와서 A의 좌표는 0, 마이너스 2가 나오고요. 점 B는 다시 말하면 L1의 x절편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y는 0을 대입하여서 마이너스 1, 0이라는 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점 C도 L2의 x절편이기 때문에 y는 0을 넣어서 4, 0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삼각형 ABC, PBC의 넓이는 삼각형 ABC의 넓이의 3배이다 라고 했을 때 삼각형 PBC와 삼각형 ABC의 공통인 변이 BC이기 때문에 BC를 밑변으로 잡아주면 먼저 BC를 점과 점 사이의 거리의 공식을 이용하여 구하면 5가 나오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삼각형 ABC는 좌표가 다 있기 때문에 넓이를 구해주면 2분의 1 곱하기 밑변 5 곱하기 높이인 이 거리 2를 해서 삼각형 ABC의 넓이는 5가 나오고요. 삼각형 ABC의 넓이의 3배가 삼각형 PBC라고 하였으니까 먼저 2분의 1 곱하기 밑변인 5 곱하기 그리고 높이인 B를 곱해주면 PBC의 넓이가 나오는데 이것이 ABC의 3배이기 때문에 15입니다. 따라서 B는 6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점 Q는, 여기서 점 Q는 삼각형 PBC의 무게중심이라고 했으므로 무게중심 공식을 이용하여 풀어주면 3분의 0 플러스 0 플러스 B가 되어 3분의 2가 나옵니다. 아니죠? 3분의 2가 아니라 그냥 2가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니은도 맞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디귿이 맞는지 알기 위해서 디귿은 점 P의 X좌표와 Y좌표의 합은 10이다 인데요. 그러면 점 P를 구하기 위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직선 L1과 직선 L2는 수직으로 만나므로 삼각형 ABC는 직각삼각형인데요. 따라서 이 삼각형 ABC의 외접원의 지름이 BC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BC의 중점인 M은 원의 중심이고 CM과 BM과 QM과 AM은 모두 외접원의 반지름으로 길이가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QM이 K라고 뒀으므로 AM도 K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까 Q는 삼각형 PBC의 무게중심이라고 하였으므로 PQ 대 QM이 2대 1이기 때문에 정리하여 써주면 3분 AM과 MQ가 같고 3분 AM 대 3분 MQ 대 3분 PQ가 1대 1대 2이기 때문에 점 P의 X좌표, 즉 A는 3분 AM을 4대 3으로 외분하는 점이고 외분점 공식을 사용하여 구해주면 A는 4-3분의 4 곱하기 2분의 3 마이너스 3 곱하기 0이 나와서 정리하여 풀어주면 6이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X좌표와 Y좌표의 합을 물어봤으니까 A 플러스 B는 여기 b가 있고 a 플러스 b는 12입니다. 따라서 디귿은 10이 아닌 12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2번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에서 2차 함수 y는 x제곱의 그래프 위에 점 P 1,1에서의 접선을 L1, 점 P를 지나고 직선 L1과 수직인 직선을 L2라 하자. 직선 L1이 y축과 만나는 점을 Q, 직선 L2가 2차 함수 y는 x제곱의 그래프와 만나는 점 중 점 P가 아닌 점을 R이라 하자. 삼각형 PRQ의 넓이를 S라 할 때 40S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에서 궁극적으로는 삼각형 PRQ의 넓이를 구하면 되기 때문에 P와 R과 Q의 좌표를 모두 각각 알아야겠죠? 그러기 위해서 먼저 직선 L1의 직선의 방정식을 세워주면 L1의 기울기를 모르기 때문에 m이라고 두고 세워주면 y는 mx-1 플러스 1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직선 L1과 x제곱이 만남으로 y는 x제곱이라는 2차 함수가 만남으로 x제곱은 mx-1 플러스 1이라고 같다고 둘 수 있는데요. 정리하여 풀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mx 플러스 m-1은 0이 나옵니다. 또한 2차 함수 y는 x제곱과 직선 L1은 접하기 때문에 판별식인 d가 0이 나와야 합니다. 따라서 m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n-1은 0이 나오고 정리하여 풀어주면 m은 2가 나옵니다. 여기서 q는 직선 L이 y축과 만나는 점이라고 했으므로 q를 구하기 위해서 직선 L의 직선의 방정식에 x는 0을 대입하여 풀어주면 q의 좌표는 0, 마이너스 1이 나옵니다. 두 번째로 직선 L1과 L2는 수직으로 만나므로 L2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2분의 1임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2분의 1이 기울기를 가지고 있고 1,1을 L2도 지남으로 직선의 방정식을 세워주면 마이너스 2분의 1 x 플러스 2분의 3이 나옵니다. 똑같이 직선 L2와 y는 x제곱의 이차함수가 만나기 때문에 같다고 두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3은 0이라는 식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 식을 인수분해 해주면 x 마이너스 1, 2x 플러스 3은 0이 나옵니다. 여기서 x가 이차함수 y는 x제곱과 L2의 직선 L2의 교점의 x좌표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P와 R의 x좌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x는 1과 마이너스 2분의 3이 나오는데 여기서 1이 나온 까닭은 P의 x좌표가 1이기 때문이고 저희가 워낙 구하고 싶어하는 R의 좌표는 나머지인 마이너스 2분의 3이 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R은 마이너스 2분의 3, 직선의 방정 L2의 직선의 방정식에 마이너스 2분의 3은 x는 마이너스 2분의 3을 넣어서 계산하면 4분의 9가 나옵니다. 그래서 R은 마이너스 2분의 3, 4분의 9이고요. 이제 각각의 좌표를 구했으니까 삼각형 PRQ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PQ, 선분 PQ, 선분 PR의 길이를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으로 구해주면 선분 PQ는 루트 5가 나오고 선분 PR은 4분의 5 루트 5가 나옵니다. 여기서 삼각형 PRQ는 직각삼각형이므로 2분의 1 곱하기 루트 5 곱하기 4분의 5 루트 5는 정리하면 8분의 25가 나옵니다. 여기서 물어본 것은 S가 아닌 40S이기 때문에
직선의 방정식 4번 문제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좌표 평면 위에 A가 있고 이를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합니다. 선분 OH 위에 있는 점 B에서 선분 OA에 내린 수선의 발을 I라고 할 때 BH와 BI의 길이는 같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서 직선 AB의 방정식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우선 점 A의 좌표는 8,6이며 점 H는 A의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이기 때문에 8,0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직선 OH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주게 되면은 y는 4분의 3x가 됩니다. 이후 B의 좌표를 X축 위에 있기 때문에 a, 0으로 잡게 되면은 BH의 거리와 BI의 길이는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BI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 점과 직선 사이의 공식을 이용해서 이를 풀어주게 되면은 3x-4y가 OA의 직선의 방정식이기 때문에 각 계수의 제곱인 9 곱하기 16분의 3a 절대값을 씌워주게 되면은 이를 5분의 3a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 길이의 값이 BH의 길이와 같기 때문에 이는 8-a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5분의 8a는 8, 즉 a는 5가 되므로 점 B의 좌표는 5,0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직선 AB의 방정식을 구해주게 되면은 y는 8-5분의 6-0, 따라서 기울기는 2가 되기 때문에 y는 2x-10이라는 방정식이 나오게 됩니다. 이에 대해서 m은 2가 되고 n은 마이너스 10이 되기 때문에 m 더하기 n의 값은 마이너스 8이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입니다.
직선의 방정식 5번 문제입니다. 먼저 문제를 읽어보면은 점 A가 1사분면 위에 있고 점 B가 3사분면 위에 있다고 주어졌고 A, B의 조건이 주어졌는데 두 점 A, B가 직선 Y는 X 위에 있고 OB의 길이가 OA의 2배라고 하니까 이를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보면 A의 좌표가 A, A일 때 B의 좌표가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A니까 이렇게 그려지고 점 A에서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이 H니까 H의 좌표는 0, A이고 점 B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이 L이니까 L의 좌표는 마이너스 2A, 0이 됩니다. 이때 직선 BH와 직선 AL의 교점이 P이고 직선 LH와 직선 OP의 교점이 Q니까 먼저 P의 좌표부터 구해주면은 일단 직선 AL과 직선 BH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연립해야 되기 때문에 직선 AL의 기울기를 구해주면 A 빼기 마이너스 2A분의 A이기 때문에 기울기가 3분의 1이 되고 그러면은 y는 3분의 1 x 더하기 k라는 식이 나오는데 마이너스 2a, 0을 지나니까 0은 마이너스 3분의 2a 플러스 k가 돼서 k는 3분의 2a가 되기 때문에 직선 AL의 방정식은 y는 3분의 1x 더하기 3분의 2a의 이고 직선 BH의 방정식을 구하려면 또 기울기를 구해주면은 0 빼기 마이너스 2a 분의 a 빼기 마이너스 2a는 3분의 2니까 y는 3분의 2x 더하기 t가 되는데 y절편이 0,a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t는 a가 돼서 y는 2분의 3x 더하기 a가 됩니다. 이제 이 두 식을 연립해주면 3분의 2x 2분의 3x 더하기 a는 3분의 1x 더하기 3분의 2a니까 6분의 7x는 마이너스 3분의 1a라서 x는 마이너스 7분의 2a가 되고 이를 여기 대입해주면은 y는 2분의 3 곱하기 마이너스 7분의 2 a 더하기 a니까 이렇게 지워지고 마이너스 7분의 3 더하기 a라서 7분의 4a가 됩니다. 그럼 p의 좌표는 마이너스 7분의 2a, 7분의 4a인데 여기서 OP의 기울기를 구해보면은 마이너스 7분의 2a분의 7분의 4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2가 되는데 LH의 기울기를 구해보면은 마이너스 2a분의 마이너스 a라서 2분의 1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 두 개를 곱하면은 마이너스 1이 되기 때문에 삼각형 LQP가 직각삼각형이라는 게 됩니다. 그랬을 때 이 삼각 LQO를 지나는 원은 삼각형 LQO의 외접원이기 때문에 외접원의 중심을 구해야 하는데 직각삼각형에서 외접원의 중심은 밑변의 그 중심이기 때문에 의적원의 중심이 마이너스 a, 0이라서 반지름의 길이는 a가 됩니다. 그랬을 때 a제곱이 2분의 81이니까 a는 루트 2분의 9가 되고 5a 곱하기 5b를 해야 되는데 5b가 2 곱하기 5a니까 2 곱하기 5a의 제곱이 되기 때문에 선분 5a의 길이를 구해주면은 루트 2분의 9의 제곱 더하기 루트 2분의 9의 제곱이니까 9입니다. 그래서 2 곱하기 5a 제곱은 2 곱하기 81이니까 답은 162가 됩니다.
6번 문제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이 이차함수와 직선 사이의 거리가 최소값이 되려면 이 직선과 평행한 직선이 이 이차함수에 접할 때 접하는 점 P와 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최소값이 되는데요. 따라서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보면 y는 2x-12a와 평행하므로 y는 2x 플러스 b라고 줄 수 있습니다. 이 y는 2x 플러스 b가 이차함수 x제곱 마이너스 2ax 마이너스 20과 접하기 때문에 판별식 d가 0이라는 걸 알 수 있고 d를 구해보면 x 마이너스 2a 플러스 1 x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b는 0, 판별식 d는 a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2 c 플러스 b는 0이 됩니다. b를 a에 관한 식으로 다시 써주면 b는 마이너스 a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20이 됩니다. 이거를 여기에 b에 대입시켜주면 이 식은 다시 2x 마이너스 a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20으로 써줄 수 있고, 따라서 이 직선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기 위해서는 y는 x 마이너스 12a를 지나는 점 6a, 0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사용하여 구하면 되는데, 이게 6a, 0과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1 사이의 거리 공식은 4 플러스 1 루트분의 12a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1의 절대값을 씌운 값이 되고, 정리해주면 루트 5분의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10a 마이너스 21이 됩니다. 이 값을 문제에서 fa라고 하기로 했는데 fa의 최소값을 구해보면 루트 5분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5제곱 플러스 4로 정리할 수 있고, 따라서 a가 5일 때 fa의 최소값은 루트 5분의 4, 즉 5분의 4 루트 5가 됩니다. 따라서 답은 1번이 됩니다.